자, 적분 들어간다. 됐지? 자, 일단은 이렇게 생각하자. 자, 대문자 fx의 자, 도함수가 소문자 fx라고 생각을 해보자. 됐지? 자, 대문자의 도함수가 소문자라고 생각을 해볼게. 자, 그럼 이거 일단 무슨 소리야? 여기까지만 좀 살펴볼까? 여기까지 무슨 소리겠니? 얘를 미분하면 얘가 나온다 이 소리지. 다시 얘의 도함수가 얘래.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얘라는 소리지. 여기까지는 받아들일 수 있지. 자, 기호로 표현하자면 이 소리야. 대문자를 미분하면 소문자가 된다. 일단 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봐. 됐지? 자, 이랬을 때 우리는 대문자 fx를 얘를 소문자 fx의 부정적분이다 이렇게 불러줘. 자, 혹은 원시함수라는 말도 가끔씩 쓰기는 쓰니까 기억해두자. 원시함수 라고 불러준다. 됐지? 자, 다시 본다. 어떤 얘를 미분했을 때, 자, 대문자를 미분했을 때 소문자가 나온다면, 됐지? 그러면 대문자를 우린 뭐라고 부른다? 소문자의 부정적분이다 이렇게 불러줄 거야. 됐지? 자, 그리고 그랬을 때 요 있지, 요거 fx의 부정적분이라는 말을 기호로 표현할 거 아니야, 당연히. 그치? 자, 얘를 기호로 어떻게 적어줄 거냐면, 자, 먼저 이렇게 S자를 늘려서 적어줘. 그런 다음에 여기에 함수 적어주고 여기 뒤에는 dx 이렇게 적어줄게. 자, 이게 fx의 부정적분이라는 기호가 돼. 그러면 이게 뭐라 그랬으니까 우리는 대문자 fx라 그랬지. 그치? 아, 요거는 대문자 fx야. 일단 여기까지만 표기를 할게. 원래 뒤에 뭐가 더 붙어야 되지만 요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해주자. 됐지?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했지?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상황을 생각해보자. 자, 이 소리야. 자, 이 소리야. 봐봐. 우리가 x제곱이라는 함수를 미분해보자. 그러면 누가 나와? 아니, 뭘 고민하냐. x제곱 미분하면 뭐라고. 2x잖아. 뭘 고민하냐. 2x다 이렇게 적을 수 있지. 봐봐. 대문자 fx를 미분하면 2x가 나온다 이 소리거든. 그러면 2x의 부정적분이 x제곱이야 이 소리인 거야. 미분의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 됐지? 자, 얘를 미분해서 얘가 나왔어? 그러면 얘를 적분한 게 얘야. 그걸 부정적분이라고 부른다고 우리는. 됐지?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야. 자, integral 2x dx는 몇이다? X의 제곱이다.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야. 여기까지는 받아들일 수 있어? 여기까지는? 자, 근데 한번 살펴보자. 자, 근데 봐봐.
X제곱 플러스 1을 한번 미분해 볼까? 그러면 몇이 나오지? 2x가 나오지. 자, x제곱 플러스 2를 미분해 볼까? 그래도 몇이 나와? 2x가 나오지. 그치? 뭐 x제곱 물론 마이너스 1을 미분해 볼까? 이것도 2x가 나오지. 그럼 봐봐. 우리가 만약에 문제에서 integral 2x dx 요거를 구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거야, 결론은. 봐봐. 얘의 부정적분을 구하라는 소리잖아. 그치? 그러면은 그 얘기는 이 소리랑 같은 소리고 얘를 미분했을 때 얘가 나오는 얘를 찾으라는 소리라고. 거꾸로 얘기하면. 근데 봐봐. 그런 얘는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고 얘도 되고 무수히 많은 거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일단 x제곱이라고 적겠다까지는 좀 타당해 보이거든? 얘도 x제곱이 있고 얘도 x제곱이 있고 얘도 x제곱이 있고 얘도 x제곱이 있으니까. 근데 뒤에 어떠한 숫자가 붙어야 되지. 그건 내가 알아, 몰라? 모르는 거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어떠한 상수 c 이렇게 붙여줄 거야, 항상. 그래갖고 요 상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를 거냐면 적분상수다 이렇게 불러줄게. 이해 가능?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한번 이제 연결을 지어보자. 자, 그러면 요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소리야. 자, 우리가 fx의 부정적분을 내가 구해줄 건데, 봐봐. 다시 fx의 부정적분은 결론적으로 무수히 많은 거야. 그치? 무수히 많은 거야. 예를 들어서 아까처럼 2x라는 거는 뭘 미분해야 2x가 나올까 이 소리거든? 그치? 자, 뭘 미분해야 2x가 나올까? 그거는 x제곱 더하기 1도 되고 더하기 2도 되고 더하기 3도 되고 뭐 더하기 2분의 1도 되고 빼기 1도 되고 무수히 많단 말이야. 그치? 자, 그래서 이 부정적분 중에 한 개를, 그치? 어떻게든 구해내자는 거야. 딱 하나만. 이거의 한 부정적분을 우리는 대문자 fx라고 부르겠다면, 됐지? 얘를 미분해서 얘가 나오게 해주는 뭔가 하나를 일단 어떻게든 찾아내자고. 됐지? 찾았을 때 우리가 integral fx dx, fx의 부정적분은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대문자 fx에다가 적분상수 c를 더해준 거로 표현이 된다, 요 소리야. 됐지? 자, 요렇게 적어줄게. 그래서 얘를 구하는 과정을 우리는 적분한다, 요렇게 불러줄게.
문제 없지? 자, 그리고 요거 있지, 요거, 요거, 요거. dx. 이게 이과에서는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 dx가 얘는 이과에서는. 근데 문과에서는 저거 dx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알았지? 문과에서는 어차피 뭐 여기를 y에 대해서 적분하지 이런 걸 안 하거든. 무조건 x에 대해서 적분밖에 안 하거든. 그러니까 얘는 그냥 습관적으로 적는다라고 생각해. 됐지? 자, 요렇게까지만 일단 정리를 좀 해두자. 이해됐니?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요 내용까지는 얘기를 했으니까 자, 3번 요것 좀 한번 얘기해보자. 자, 그러면 한번 생각을 해봐. 생각을 해봐. 자, 봐봐, 봐봐. 내가 어떠한 얘를 미분을 해준 게, 미분을 하면 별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자면, 다시 별을 네모로 보내는 과정이 적분이라고 얘기했지. 미분과 적분은 약간 역연산 느낌이지 지금. 자, 그러면 봐봐. 역연산이 뭐 있어 우리? 예를 들면 뭐 더하기 빼기는 역연산이지. 곱하기 나누기 역연산이지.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봐. 어떤 수가 있는데 내가 여기에다 2를 더한 다음에 다시 2를 뺐어. 그러면 누가 나와? 자기 자신이 나오지. 어떤 수에다가 곱하기 2를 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했어? 그래도 뭐가 나와? 자기 자신이 나오지. 자, 미분과 적분도 서로 붙으면 일단은 상쇄된다고 생각해도 좋기는 좋거든? 됐지? 자, 근데 항상 그런 건, 아니, 상쇄되는 게 맞긴 맞는데 결과가 조금 달라. 그래서 요건 조금 익혀놔야 돼. 자, 별다른 얘기는 아니야. 자, 봐봐. 첫 번째, 이 경우를 한번 생각해보자. 근데 이 이야기 쉬워. 어렵지 않아. 자, 요거를 한번 생각해 볼게. 자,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 미분기호지, 미분기호. 미분기호. 이건 적분기호지, 적분기호. 그럼 미적분이 붙으면 일단 뭔가 지워지겠다는 느낌은 들어야 돼. 자, 근데 봐봐. 얘는 적분을 먼저 하는 거지. 맞지? 적분을 먼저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얘를 적분한 게 대문자 fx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됐지? 얘를 적분한 게 대문자 fx면은 대문자 fx가 될 거고, 적분상수 c는 내가 항상 생겨야 된다 그랬어. 요렇게 적을 수 있다는 소리야. 그치? 자, 근데 다시 얘를 적분한 게 얘라고 적었다는 건 얘를 미분하면 얘라는 소리인 거야. 맞지? 그러면은 얘를 미분하면은 뭐가 나오고 소문자 fx로 이렇게 변할 거고, 적분상수 c, c는 미분하면 몇이지? 0이지, 0. 숫자니까. 숫자 미분하면 0이잖아? 그래서 요렇게 나온다는 소리야. 됐지? 자, 근데 내가 미분을 먼저 해볼 거야. 그 다음에 적분을 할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자, 보자. Fx 미분하면 뭐가 나와? 그냥 f'x라고 적으면 되겠지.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야. 그치? 자, 그러면 f'x를 적분하면 뭐가 나와?
얘를 미분한 게 얘라는 건 얘를 적분하면 얘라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얘는 fx 이렇게 나오겠네? 근데 적분이 나중이니까 적분상수 c가 생겨야 되지. 됐지? 자, 이 소리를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결론은. 자, 미분과 적분이 붙으면 서로 없어지는 게 맞아. 미분과 적분이 붙으면 없어지는 게 맞거든? 맞는데 마지막이 미분일 때는 적분상수가 안 붙어. 미분이 마지막이면은 적분상수가 안 붙는다고. 어차피 요 C가 뭐니까 미분되면서 날아가니까. 됐지? 근데 적분이 마지막이지, 얘는. 적분이 최종 마지막일 때는 항상 적분상수 C를 붙여야 된다는 소리야. 이해되지? 자, 요거까지 좀 기억을 해두자. 자, 그러면 오늘 그냥 연습해야 되니까 한 문제만 하고 가자, 한 문제만. 자, 요거 하나만 좀 풀어보자, 같이. 자, 봐봐. 지금 integral 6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a를 적분하면 bx 세제곱 더하기 cx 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c를 만족해야 된대. 자, 이랬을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래. 됐지? 자, 다시 본다. 얘를 봐봐. 얘를 적분하면 얘가 나온다는 소리야. 자, 적분해주면 얘가 나와, 이 소리인 거야. 그러면 얘를 뭐 하면? 미분하면. 얘를 자, 미분하면 얘가 나와, 이 소리라고. 됐지? 그러니까 결론은 이 소리라고. 자, bx 세제곱 더하기 cx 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적분상수 c를 미분하면, 됐지? 6x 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a라는 얘가 나와야 돼, 이 소리인 거라고. 됐지? 자, 근데 얘 그럼 미분해주면 3bx 제곱 플러스 2cx 더하기 6 이렇게 생긴 얘가 나올 거. 적분상수 c는 어차피 없어질 거고 얘가 얘가 돼야 된다는 소리지 지금. 그러니까 b는 2가 나와야 되고 c는 3이 나와야 되고 a는 6이겠네. 이렇게 구하면 그냥 끝난다는 소리야. 됐지? 어차피 이렇게는 안 할 거야. 나중에는 당연히 이걸 적분하는 방법을 우리가 배우겠지. 근데 일단 이 관점은 익혀두라고. 얘를 적분한 게 얘라는 건 얘를 미분한 게 얘라는 소리라고. 따라왔어? 됐지? 자, 뭐 일단 요 정도까지만 좀 연습해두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자. 됐지? 자, 보자. 필수예제 2번부터. 자, 우리 저번 시간에 얘기한 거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 어떠한 함수 fx를, 대문자 fx를 미분했을 때 소문자 fx가 나온다면, 그치?
대문자를 미분했을 때 소문자가 나온다면 그러면 얘를 미분한 게 얘라는 건 거꾸로 얘를 적분한 게 얘다 이 소리라 그랬어. 그지? 자, 그러니까 이렇게 될 때 integral fx dx는 대문자 fx가 나올 거고. 됐지? 그리고 여기에 설령 적분상수 c가 있었더라도 미분하면 c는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지? 얘를 적분한 얘는 한 가지만 나오는 게 아니고 여러 개가 나올 수 있다. 그치? 그 형태는 뭐다? Fx에다가 c를 더한 것과 같다. 자, 요렇게 잡아줄 수 있다 그랬어. 그리고 이 c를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적분상수라고 불러준다. 됐지? 그리고 이렇게 하는 방법을 우리는 부정적분이다 이렇게 얘기했었고. 꼭 기억을 해두자. 알았지? 됐지? 자, 그러면 1번 한번 봐볼게. 1번. 자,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integral x-1 fx dx가 계산을 했더니 자, x 세제곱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라고 나온다. 이랬을 때 fx를 구하시오라는 게 우리 문제야. 자, 그러면 요게 요렇게 받아들이면 된다 그랬어. 자, 봐봐. 다시 이 함수를 적분하면 얘가 나온다. 이 함수를 적분했더니 얘가 나와 이 소리인 거지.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자? 이 함수를 뭐 하면? 미분하면 요 자식이 나와. 이 소리랑 같은 소리라 그랬어. 그지? 자, 그러니까 얘를 미분한 게 얘다 수식을 이렇게 세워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결론은 이 소리겠네. 결론은 이 소리겠다. 얘를 이렇게 미분해주면 요게 나와야 돼, 이 소리라고. 됐지? 문제 없어? 자, 그러면 미분을 해주자. 뭐가 나오냐? 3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나올 거고, 요게 x 마이너스 1에다가 fx를 곱한 것과 같다 이 소리인 거지. 그치? 근데 얘 인수분해 해주면 뭐가 나와? 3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이 나오겠지? 자, 요게 x 마이너스 1의 fx야 이 소리인 거지. 그러니까 fx는 누구겠다? 3x 마이너스 1이겠다. 이렇게 구해주면 끝이네. 됐니? 그래서 fx는 3x 마이너스 1이야. 뭐 현재까지 어려운 거 없지? 자, 그러면 2번 한번 봐볼까? 자, 이번에 안 적고 간다 그냥. 다시 얘를 적분한 게 얘가 나온다는 건 얘를 미분하면 얘가 나온다는 소리야. 그치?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어. 양변 미분해서 그냥 integral을 없애자 이렇게 생각해도 상관없어. 양변 미분하면은 적분한 거에 미분한 게 되는 거니까 없어진다고. 됐지? 자, 그래서 양변을 미분해주면 이렇게 나온다. 좌변은 2x 플러스 1의 fx가 나오는 거고, 우변은 얘 미분하면 되겠지, 그냥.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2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네. 그치? 자, 미분해주면 2, 1, 1, 2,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 아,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 되지. 자, 그러니까 얘는 2x 플러스 1 나올 거고 마이너스 x 더하기 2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네. 그치? 아, 자, 그러니까 얘가 뭐겠다? Fx겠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fx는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x 플러스 2야. 이렇게 적어주면 마무리. 별거 없지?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 148, 149 해보자. 자, 3번 볼게. 다항함수 fx에 대해서 다음이 만족이 된대. 자, 다음이 만족이 될 때 f2의 값을 구하시오가 문제야. 자, 일단 요거부터 다시 생각해보자. 자, 적분과 미분은 서로 역연산 관계라 그랬어. 그치? 그래갖고 붙으면 그냥 상쇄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마치 더하기 한 다음에 빼기 하면 자기 자신이 나오고 곱하기 한 다음에 나누기 하면 자기 자신이 나오는 것처럼. 근데 요것만 좀 주의를 하자라고 했다. 요것만 좀 주의를 하자. 자, 우리가 이렇게 기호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다라는 소리는 미분을 맨 마지막에 하자라는 소리지. 그치? 그러면 적분을 했을 때 분명히 적분상수 C가 튀어나올 건데, 그치? 그 적분상수 C가 다시 미분이 되면서 어떻게 되겠어? 없어지겠지. 그치? 그래서 적분을 먼저 한데 미분을 하면은 그냥 이거는 지워진다라고 생각해도 좋아. 됐지? 적분 먼저 미분이면 적분상수 C는 어차피 미분할 때 없어지니까. 됐지? 없어지면서 좌변은 그냥 x, f, x만 남는 거고, 이게 5x제곱 마이너스 2x야. 그냥 이렇게 적어도 무방하다라는 소리야. 그래서 x 양변 나눠주면은 fx는 5x 마이너스 2야 이렇게 잡을 수 있겠지? 그러니까 f2는 8이다 이렇게 구해주면 그냥 끝나는 거야. 문제 없어? 자, 근데 2번하고 좀 비교를 해보자. 자, 2번은 어떻게 주어져 있냐면, 자, fx라는 함수가 다음과 같이 생긴 얘다라고 돼 있어. 자, integral 나중에 하고, 자, 미분부터 해주자. 뭐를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2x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얘는 누가 나중이야? 적분이 나중이지. 그러면 적분하고 미분을 해도 어쨌든 없어지는 건 마찬가지거든? 근데 적분을 나중에 하는 거니까 여기 얘가 그대로 튀어나오는데 뭐가 붙으면서? 적분상수 C가 붙으면서 나와야 된다고. 됐지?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fx는 어떻게 생긴 얘가 돼야 되냐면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c 요렇게 생긴 얘가 fx라는 소리야. 됐지? 그러면 분명히 요 c를 구하기 위해서 조건 하나가 문제에서 주어질 거야. 자, 근데 f0이 1이라고 주어져 있지. 그럼 f에다 0 집어넣으면 0, 0, 0이니까 그냥 c가 되잖아? 그게 1이라는 거네, 그지? 그러니까 c가 1이다 이렇게 계산을 해줄 수 있다는 소리지. 그지? 자, c가 1이다까지 구해줄 수 있다. 문제 없어? 자, 그랬을 때, 아, fx 구하래? 그럼 fx는 그냥 요거다. 이렇게 적어주면 끝나겠지. 됐지? 자, 적분이 나중이면 적분상수 c 항상 붙여야 돼, 알았지? 그리고 미분이 나중이면은 그냥 안 붙여도 상관없어. 어차피 미분하면 없어질 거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자, 한번 세 문제 해볼게. 자, 4번 보자. 일단 첫 번째, 자, fx랑 gx는 둘 다 다항함수라고 나와 있고, 됐지? 다항함수이고, 자, 두 개를 더한 게 3이라고 나와 있어. 더한 걸 미분한 게 3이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일단 요 소리겠지. f'x랑 g'x를 내가 이렇게 더해주면 3이 나와야 돼. 이 소리가 될 거야. 그래서 f 미분한 게 f', g 미분한 게 g'. 자, 마찬가지로 f랑 g를 이번에 뺀 거를 미분했다라고 돼 있지? 그럼 미분을 해주면 f'x가 나올 거고 여기서 g'x를 이렇게 뺀 거야. 요게 4x 플러스 4가 나온다라고 되어 있다. 됐지? 자, 그러면 합이 주어져 있고 차가 주어져 있다. 우리가 뭐 연립방정식 푸는 것처럼 풀면 fx랑 gx가 뭔지 알 수 있겠지. 자, 더해주면 2f'x가 나올 거고 그게 4x 플러스 7이다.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양변을 2로 나눠주면 f'x라는 건 뭐가 되냐면 2x 플러스 2분의 7이다. 이렇게 잡을 수 있겠지. 자, 그 다음 g'x 구해보자. 변변 빼주면 2의 g'x는 4x, 아 잠깐만, 변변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 이렇게 잡을 수 있겠지. 됐지? 자, 그러면 g'x는 몇이 되냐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자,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거야. 됐지? 자, 이랬을 때 f2랑 g의 4를 구하고 싶거든? 그럼 f2를 구하라는 건 얘를 뭐 하자는 소리야? 적분해야지 없어지겠지. 그치? 자, 그러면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야. integral f'(x) dx. 요거를 계산하라는 소리겠네, 그지? 잠깐만. 문제가 이상하네. 문제가 이상하네. 아직 적분하는 방법을 안 배운 상황에서 fx를 구하라고 갑자기 나온단 말이지.
그냥 유추를 하자. 어쩔 수 없다. 그냥 유추를 해볼게. 자, 그럼 봐봐. 결국 얘를 적분하면 fx가 나오는 거야. 그지? 자, 그러면 fx라는 건 어떻게 될 거냐면 integral 2x 플러스 2분의 7 dx. 자, 요거 구하자는 소리가 되는 거네. 그지? 자, 그럼 봐봐. 뭔가를 미분했을 때 얘가 나와야 되는 거거든. 그지? 자, 그러면 보자. 뭘 미분해야 일단 2x가 나오냐면 x제곱을 미분하면 2x가 나오지. 자, x제곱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2분의 7이 나오고 싶으면 2분의 7x가 있어야 미분하면 2분의 7이 나오지. 적분상수 c는 붙여주자. 됐지? 자, 근데 f0이 1이랬으니까 0 집어넣으면 1이 나와야 되지? 그러면 c1은 1이겠네? 그치? 그래서 fx는 이렇게 적을 수 있다. 자, gx가 보자. 마찬가지로 얘를 적분하면 gx가 나오는 거지? 자, 그러면 gx는 integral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분의 1 dx 이렇게 잡으면 될 거야. 그치? 자, 몇 해야? 마이너스 x제곱 미분해야 마이너스 2x 나오지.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2분의 1 x를 미분해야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여기도 적분상수 c2 잡아주면 되겠다. 자, 근데 g의 0이 마이너스 1 했으니까 0 집어넣은 게 마이너스 2가 나와야 돼. c2는 마이너스 2라는 거네. 그지? 자, 요거는 마이너스 2겠다. 자, 요렇게 fx랑 gx를 찾을 수 있겠지. 자, 그랬을 때 최종 마무리하자. 자, f2부터 구할까? 자, f2는 2 집어넣으면 4 더하기 7 더하기 1이니까 12가 나올 거고, 됐지. G의 4는 여기에 4 넣으면 되지? 마이너스 16, 4 넣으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얘는 마이너스 20이 나오네? 두 개 더하랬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8이겠다. 이렇게 풀면 끝나겠지. 자, 한번 해보자. 153번, 4번.